표 한 장 구해오셨대. 현장 양도. 아, 지금 여러분 숨은 음악 찾기님이 한 장을 푸셨어요. 야근하느라 정준일 티켓팅 몰랐다. 정준일 씨 채팅방에서 얘기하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브이로그는 작업 후술. 아, 작업 브이로그 올리고 작업할 건데 어려워지기엔 너무 많은 것을 보여줬대. 잠깐만, 잠깐만. 숨은 음악 찾기님이 한 장 구하셨는데 여기서 지금 원하는 분이 일단은 규원박님, 그 다음에 하우스님, 항이스타님님, 그리고 일 분뿐 안녕하세요. 이렇게 세 분 그리 계시거든요. 일단은 맞죠? 하우스님, 규원박님, 항이스타미님. 아, 저 이뻐서요? 놀란다고요? 원래 인스타는 다 이쁘게 나와요. 그 세 분 중에 어... 우리가 어떻게 뽑을 수 있을까요? 누구한테 어떻게 가야지 이게 공정할까요? 너무 슬프다. 공정 어려워요? <laughs> 아빠 다리 했어. 네이버 사다리? 저는 할 수가 없는데. 아! 그분이 숨은 음악 찾기님이 네이버 사다리로 하시면 되겠다. 아니면 음, 사다리 제가 그릴까요? 제가 사다리 그리는 거에 찬성하세요? 숨은 음악 찾기님? 치킨 먹다가 갑자기. 그러면 그 세 분의 이름을 써서 사다리를 해볼게요. 나 참 별걸 다 하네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은 줄이 세 개죠? 아, 잠깐만요. <laughs> 나 그려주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봐주실래요? 맞나? 아, 이렇게 해야지 보이는구나. 잠깐만요. 여기가 당첨이라고 칩시다. 그러면 번호를 내가 그 쓰죠? 일, 이, 삼? 이렇게 되는 건가? 여러분 이거 맞아요? 이거 한 줄 필요 없는 건가? 아, 애매하게 <laughs> 안 그려본 티 나죠? 옷도 화백들이 많이 입는 옷이래. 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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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줄 필요 없죠? 그러면 봐봐요. 너무 단순한데? 어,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나? 접고 그리면 자동으로 가려져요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요, 저 이거? 몇 번 선택하, 몇 번 선택하는지는 일, 이, 삼 있어요? 잠깐만, 근데 지금, 안녕하세요. 이렇게, 잠깐만, 어떻게 해요? 잠깐만, 다시 그린다. 그래, 다시 그릴게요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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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자, 잠깐만. 안 보이는 데서 그려올게요. 안 보이려면 여기서 하면 되지, 그치? 안 보이죠? 아이씨, 아, 욕할 뻔했네. <laughs> 음, 새로 그릴게요. 잠깐만, 잘 그릴게요. 음, 여기 이거. 일 번, 이 번, 삼 번 있고요. 안 보이죠? 다시 공정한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나나나나. 오이씨. 어. <laughs> 한 자리 남으면 참가를 하시는, 그러면은 판판님도 참가하시면 한 줄 더 그릴게요. 네 명, 지금 참가자 네 명. 안 보이죠? 다라라라라다라다라다. 다 그렸어요. 일 번. 이거는 많이 치는 순서대로, 빨리 치는 순서대로, 자, 일 번 하실 분? 아, 하우스 삼. 알았어요. 삼 번. 알았어요. 그거 하지 마. 항의. 규. 원. 마지막은 그 자동으로 판판님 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해서 되면 되나?
어떻게 해요? 여기가, 여기, 여기에 요, 요, 요 줄에 당첨표를 제가 체크를 해놨거든요? 당첨 부분 가려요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멍청이 같은. 그럼 이걸 가려요? 하나씩 오픈해요? 너무 어렵다. 그러면 잠깐만 다른 색 갖고 올게요. 아! 어, 다른 색. 다른 색이. 네임펜 갖고 왔어요. 사 번 당첨이라고? 이게 어떻게 보이지? 죄송합니다. 사 번, 사 번 당첨이라고요? 그러면 그냥 사 번부터 할까요? <laughs> 어떻게 보여 이게? 아, 이렇게 하면 보일 수가 있구나. 그려보세요. 그러면 일 번부터 해볼게요. 뭐 보이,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일 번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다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맞지? 일 번 꽝! 판파님 꽝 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번 규원님 가겠습니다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나나나나나나나. 진짜 모르겠다. 이거 올라가면 안 되죠? 그쵸? 아, 규원님 꽝! 하우스님 가겠습니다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라라 따라라 따, 어? <laughs> 따라라라. 이게 똑같은 대로 모을 수도 있나? 제가 잘못하는 거예요? 다시 삼 번. 따라라라라. 다, 삼 번? 이상한, 따라라라. 아씨. <laughs> 다 꽝이에요. 여기서 <laughs> 못하겠어요. 여기 올라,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? 알려줘요. 봐봐. 여기서 삼 번에서 일로 가요.
<laughs> 그러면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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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요? 이렇게? 잠깐만. <laughs> 여기서 이거 왼쪽은 맞잖아요. <laughs> 대각선 위? 아, 이거예요? 이거예요? 봐봐, 봐봐. 맞아요? 아, 미안. 알았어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여기서부터 잘할 수 있어. 따다다다다다. 어, 근데 사 번, 사 번 또 나왔는데? 이럴 수가 있나요? 이렇게 하나씩 배정되는 게 아니에요? 아, 이거 맞아요? 나가리! 그러면은, 근데 사 번, 사 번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아, 아까 한 칸 안 갔어요? 일 번 할 때? <laughs> 잠깐만. 일 번 다시 할까? <laughs> 잠깐만 봐봐요. 나가리, 잠깐만. 따다라라라, 따라라라라. 여기서 그럼 나 어떻게 돼요? 일 번 다시 해볼게. 따라라라라, 따라라라라. 여기까지 왔어요? 여기까지 맞잖아. 밑에, 그 다음에 이쪽? 잠깐만, 이쪽? 아, 이거 뽑긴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냥 숨은 음악 찾기님이 대각선 아래, 그치? 아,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어, 또 사 번 나오는데? 잘한 겁니까? 그럼 중첩이 되는데 이거 괜찮은... 아, 마지막에 올라가요? 그냥 사다리를 캠에 보여주래. 알았어요. 여러분, 누가 당첨이에요? 아, 마지막에 대각선을 타고 올라가요? 따다라다다 따다다라다다다라다다다다. 아, 이렇게! 그래도 일 번 꽝. <laughs> 아, 사다리 학원 다닐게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그러면 사 번! 항히스타민님. 따다라, 따다, 따다라, 따다, 따, 따라라. 대각선 올라가는 건가? 따다라다. 그럼 여기도 올라가나? 여기도 올라가나? 이렇게 해갖고, 여기도 내려가나? 이렇게 해갖고, 올라가나? <laughs> 잠깐만. 지금 오신 분들은 꽝이 나온 상황인 거. 어디서 안 날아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이거 클립으로 만들기도 힘들어요. 아니, 그러면 음 그냥 저기 뽑, 뽑읍시다. 그냥 편하게 제가 뽑을게요. 이름 적고. 그게 빠르겠죠? 항히스타민님 맞아요? 그러면 숨은 음악 찾기, 찾기님이 그러면은 저기 뭐지? 항히스타민님한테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실수를 해왔으니까. 항히스타민님이 받고 싶으시면 달에 약간 푹 자는가. 예, 그럼 항히스타민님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리고 저는 치킨 계속 먹을게요. 사다리 학원을 좀 다녀야겠어. 어떻게 그러면 저 사다리는 아 랄라스윗 옛날 사람은 현아님. 사다리 모르는 게 왜 옛날 사람이에요. 요즘 사람이지. 종이 잘 접는 아저씨래. 이거, 이거나 좀 입지 말걸. 이거라도 입지 말걸. 근데 그러면 사다리는 만약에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 고루고루 나옵니까? 어, 하와이 가서 맞아. 지난번에 못 오신다 그랬죠? 못 오셨다니 다행이에요. 제가 친구가 없어서 이런 걸 많이 안 해봤어요. 무조건 고루고루예요? 음, 굉장히 과학적인 게임이네요. 음, 일 대일 대응. 수포자. 되게 어렸을 때부터 수포자. 현아씨 이거 영상 보고 구박? 안 볼걸요? 걔 오늘 코러스 트랙 진짜 많이 써야 돼요. 그리고 다시 보기도 안 해요. 저도 현아 거 다시 보기 안 했어요.
이렇게, 이렇게 뭐지? 넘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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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그 부분 재밌길래. 아, 아니다. 라이브로 보다가 그 부분을 봐서 그 부분을. 왜 안 보냐면 다른 거 볼 것도 많으니까. <laughs> 바빠서? 딴 데에는 시간 없어서. 다른 거 더 재밌는 유튜브 많아. <laughs> 방송 연장 내기 하라고요? <laughs> 내 사다리 이렇게 못하는데? 이게 지금 물어볼 건 아닌데 봐봐요. 여기서 만약에 나 좀 또 이제 바보 되는 건 싫어갖고 이렇게 내려갔어요. 봐봐요. 보이나? 그러면 사다리라는 것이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이면 다 스쳐 지나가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갔는데 내가 아까 일 번에서 잘못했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가갖고 여기 가까이 있는 거면 아래로 가, 수지, 그래, 아래로 내려가는 건 아는데 그럼 봐봐요. 아래는 알아요. 아래. 아, 성질나네. <laughs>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위로는 못 올라가죠. 그치? 아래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잘못한 건 뭘까? 아, 아, 얘를 가야 되는 건가? 그러면은 여기서 갔을 때 얘를 가고, 얘를 가고, 얘를 가. 아, 이해했어. 다시, 뭘 다시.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완벽하게 이해했어요. 그러면 이 번. 이 번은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, 이렇게 맞나 봐봐요.
삼 번. 봐봐요. 어, 어. 아이, 뭐, 아무튼. 이해했어요, 이해했어요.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왜 악몽이야? <laughs> 이해했다. 사다리 게임 접수. 사다리 콘크리트.